조선 헌종 시절 경기도 수원의 작은 마을에 총각 진수와 처녀 옥희가 살았습니다. 두 사람은 어릴 적부터 마을 우물가에서 함께 자랐고 자연스레 혼인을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진수네 집안이 역모에 연루되는 큰일이 터졌습니다. 아버지와 형은 귀양을 가고 진수는 가족을 지키기 위해 도망쳐야 했습니다. 떠나기 전날 밤 두 사람은 우물가에서 마지막 만남을 가졌습니다. 옥희야, 미안하오. 나는 이제 죄인의 아들이요. 진수가 고개를 숙이자 옥희가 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진수 오라버니, 저는 기다릴 거예요. 매일 이 우물가에서요.
진수는 주머니에서 작은 은비녀를 꺼냈습니다. 이건 어머니께서 주신 거요. 언젠가 내가 떳떳한 사람이 되어 돌아오면 이걸로 당신 머리를 빗겨드리고 싶소. 옥희는 비녀를 받아 가슴에 품었습니다. 진수는 밤을 틈타 마을을 떠났고 옥희는 약속대로 매일 우물가에서 기다렸습니다. 처음 1년은 희망으로, 다음 1년은 그리움으로, 그 다음 1년은 인내로 버텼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혀를 찼습니다. 죄인의 자식을 기다리다니. 옥희의 부모도 재혼을 권했지만 옥희는 단호했습니다.
저는 이미 진수 오라버니의 사람입니다.
5년이 흘렀습니다. 옥희는 이제 30이 넘었고 마을에서는 늙은 처녀 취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옥희는 여전히 매일 저녁 우물가에 나가 기다렸습니다. 은비녀를 꺼내보며 진수를 떠올렸습니다. 어느 가을 저녁, 너덜너덜한 옷을 입은 남자가 우물가에 나타났습니다. 수척하고 상처투성이었지만 옥희는 한 번에 알아봤습니다.
오라버니!
옥희가 달려가자 진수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옥희야, 아직도 기다리고 있었소. 진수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아버지의 억울함을 밝히는데 5년이 걸렸소. 이제야 떳떳하게 돌아왔소. 옥희는 품에서 은비녀를 꺼내 진수의 손에 쥐어 주었습니다.
약속하셨잖아요. 제 머리를 빗겨주시겠다고.
진수는 떨리는 손으로 옥희의 머리를 풀고 정성스럽게 빗어주었습니다. 달빛 아래 두 사람의 그림자가 하나로 겹쳤습니다. 보름 후 마을에서 가장 성대한 혼례가 열렸습니다. 옥희는 은비녀를 꽂고 진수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혼례 후 두 사람은 우물가에 나란히 서서 정화수를 떠올렸습니다.
이 우물이 우리의 사랑을 지켜줬습니다.
옥희가 말했습니다. 진수가 아내의 손을 잡았습니다. 당신의 기다림이 나를 살렸소. 그 후 마을 처녀들은 우물가에서 기도하면 진실한 사랑을 만난다고 믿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우물을 약속의 우물이라 불렀고 진수와 옥희의 이야기는 100년이 넘도록 전해졌습니다.